여러분, 혹시 자녀가 결혼하면 부모 역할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강한지, 그리고 때로는 그 사랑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이 안전하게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지혜가 담겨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부산 연산동에 사시는 김철호 씨, 올해 예순여덟 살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죠. 시내버스 기사로 삼십오 년을 근무하시고 정년퇴직 후에는 작은 편의점을 운영하며 소소한 일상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철호 씨에게는 소중한 외동딸 희연이가 있었습니다. 희연이는 서른한 살로 부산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부산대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무척 따르는 효녀였죠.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아버지와 단둘이 살아온 터라 부녀간의 정이 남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희연이에게 일 년 전 좋은 인연이 생겼습니다. 같은 병원에서 일하는 내과 전공의 박준호 씨였습니다. 서른세 세 준호 씨는 인천 출신으로 의대를 졸업하고 부산으로 내려와 수련의 과정을 밟고 있었습니다. 성격도 온화하고 희연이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모습이 철호 씨 마음에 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작년 봄에 약혼을 하고 올해 가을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철호 씨로서는 딸을 잘 키워서 좋은 사람에게 시집 보내는 기쁨이 컸죠. 특히 사위가 의사라는 점에서 딸의 미래가 안정적일 거라는 안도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준호 씨의 아버지인 박대진 씨가 너무 자주 부산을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 박대진 씨는 인천에서 작은 건설회사를 운영하는 사업가였는데 회사 일이 바쁠 텐데도 한 달에 서너 번씩 부산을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의 결혼을 앞두고 예비 사돈과 친해지려는 정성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박대진 씨가 오면 유독 희연이와 둘이서만 대화를 나누려고 하는 것이 이상했습니다. 철호 씨는 그저 젊은 사람들끼리 편하게 지내라는 의미로 받아들였지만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희연이 표정이 조금씩 어두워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박대진 씨는 희연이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인천에 있는 집 이야기, 준호의 미래 계획, 그리고 은근히 희연이가 가진 재산에 대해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희연이는 간호사로 일하면서 모은 적금과 어머니가 남겨주신 부산 시내 작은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희연아, 결혼하면 부부가 재산을 공동으로 관리하는 게 좋지 않겠니?
박대진 씨가 희연이에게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아파트 같은 건 준호 이름으로 바꿔놓는 게 나중에 세금 문제라든지 여러모로 유리할 거야.
희연이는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들었지만 박대진 씨가 너무 자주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부담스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비 시아버지의 말씀을 거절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죠. 더 이상한 일은 박대진 씨가 희연이에게 건강식품이라며 특별한 차를 가져다 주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희연아, 이 차는 내가 특별히 구해온 거야. 한약재로 만든 건데 결혼 전에 몸을 보양하라고.
검은색 가루 형태의 차였는데 물에 타서 마시면 쓴맛이 강했습니다. 희연이는 처음에는 고마운 마음으로 받아서 마셨습니다. 하지만 그 차를 마시고 나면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워졌어요.
아빠, 시아버님이 주신 차를 마시면 몸이 이상해요.
희연이가 철호 씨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철호 씨는
몸에 좋은 약재라 그런가 보다. 조금 참고 마셔라.
라고 대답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더 관심을 가지고 살펴봤어야 했는데 말이죠. 결혼식이 다가오면서 이상한 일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박대진 씨가 희연이에게 생명보험 수익자를 준호로 바꾸라고 강하게 요구한 것입니다.
희연아, 이제 곧 부부가 되는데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 남편이 보험금을 받는 게 당연하잖아.
희연이는 이런 요구들이 부담스러워서 철호 씨에게 털어놓으려고 했지만 결혼을 한 달 앞두고 갑자기 시댁과 갈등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그동안 자신의 결혼을 위해 얼마나 애쓰셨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희연이가 마지막으로 아버지에게 한 말이 철호 씨의 마음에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아빠, 저 정말 행복할 수 있을까요?
결혼식을 사흘 앞둔 저녁이었습니다.
왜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하냐?
철호 씨가 물었지만 희연이는
그냥요.
라고 대답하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결혼식은 부산 시내 유명한 웨딩홀에서 열렸습니다. 희연이는 정말 아름다운 신부였어요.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철호 씨의 팔에 의지해서 바질로드를 걸을 때 철호 씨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외동딸을 이렇게 시집 보내는 날이 오다니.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기뻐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희연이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신부가 되는 기쁨보다는 어떤 불안감이 얼굴에 어려 있었어요.
괜찮냐?
철호 씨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을 때 희연이는
네, 아빠.
라고 대답했지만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예식이 진행되는 동안 박대진 씨의 행동도 이상했습니다. 아들의 결혼식인데도 계속 시계를 보고 핸드폰을 확인하는 모습이 자주 보였어요. 마치 무슨 일정을 확인하는 것 같았습니다.
준호 군, 희연 양을 평생 사랑하고 아끼며 보살피시겠습니까?
주례사분의 질문에 준호는 네라고 힘차게 대답했습니다.
희연 양, 준호 군을 평생 사랑하고 내조하며 함께하시겠습니까?
희연이도 네라고 대답했지만 철호 씨에게는 그 목소리가 평소와 다르게 들렸어요. 반지 교환이 끝나고 신랑 신부가 하객들에게 인사를 하러 단상에서 내려왔을 때였습니다. 희연이가 철호 씨에게 다가와서 안겼어요.
아빠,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사랑해요.
그런데 그 말에 뭔가 작별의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지금도 모르겠지만요. 그때였습니다. 희연이가 갑자기 휘청거렸어요. 처음에는 높은 구두 때문인가 싶었는데 희연이 얼굴이 갑자기 새하얘지더니 라고 말하면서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아빠.
드레스가 바닥에 펼쳐지고 희연이는 의식을 잃은 채 쓰러져 있었어요.
희연아!
철호 씨가 소리쳤지만 희연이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하객들이 놀라서 소리치기 시작했고 누군가 일일구에 신고했어요. 준호는 의사였지만 너무 놀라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고 박대진 씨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침착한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해서 희연이를 병원으로 옮겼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응급실에서 삼십 분간 심폐소생술을 시행했지만 희연이는 깨어나지 못했어요. 의사가 나와서
최선을 다했지만 급성 심정지로 사망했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철호 씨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병원에서 정확한 사인을 알아보기 위해 부검을 제안했을 때 박대진 씨가 강하게 반대한 것입니다.
그 예쁜 아이한테 칼을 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준호야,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준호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철호 씨는
하지만 희연이가 왜 갑자기?
라고 말하려 했지만 박대진 씨가
이미 떠난 아이를 괴롭힐 수는 없지 않습니까? 희연이도 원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하며 철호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이 차갑게 느껴졌어요. 장례는 박대진 씨가 주도해서 치렀습니다.
사돈 어른은 힘드시니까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철호 씨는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제대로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딸을 잃은 슬픔에 빠져 있을 뿐이었죠. 장례식이 끝나고 일주일이 지났을 때 철호 씨는 희연이 방을 정리하면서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 적힌 내용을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결혼식이 내일이다. 아빠는 정말 기뻐하신다. 나도 기뻐야 하는데 왜 이렇게 불안할까? 준호 오빠는 좋은 사람이다.
하지만 시아버님이 자꾸 이상한 요구를 하신다. 아파트 명의를 바꾸라거나 보험 수익자를 바꾸라거나, 그리고 주시는 차를 마시면 몸이 이상하다. 하지만 아빠가 그렇게 기뻐하시는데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을까?
철호 씨는 일기장을 읽으면서 희연이가 혼자서 얼마나 고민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박대진 씨가 준 차에 대한 의심도 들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철호 씨는 희연이와 가장 친했던 동료 간호사 수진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 희연이가 마지막에 이상한 얘기 하지 않았나요?
아, 삼촌. 사실 희연 언니가 일주일 전에 저에게 편지 하나를 주시면서 혹시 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아버지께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때는 농담인 줄 알았는데.
철호 씨는 즉시 병원으로 달려가서 그 편지를 받아봤습니다. 희연이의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아빠께 이 편지를 읽고 계신다면 제게 무슨 일이 생긴 거겠지요. 아빠, 미안해요. 시아버님이 주시는 차가 이상해요. 마시고 나면 심장이 빨리 뛰고 어지러워요. 그리고 계속 제 재산을 준호 오빠 명의로 바꾸라고 하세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결혼을 앞두고 시댁과 갈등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어요. 아빠가 제 결혼을 위해 얼마나 애쓰셨는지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정말 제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이 편지를 경찰에 보여주세요. 아빠, 사랑해요.
편지를 읽은 철호 씨는 즉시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담당 형사는 편지 내용을 보고 부검을 다시 진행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박대진 씨가 준 차에 대해서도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부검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희연이의 체내에서 올레안더라는 식물의 독성 성분이 검출된 것입니다. 올레안더는 관상용 식물로 많이 키우지만 독성이 강해서 조금만 섭취해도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식물이에요.
이 성분은 자연적으로 체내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먹인 것입니다.
형사의 말에 철호 씨는 분노와 절망을 동시에 느꼈어요. 경찰이 박대진 씨를 조사한 결과 더 많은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박대진 씨의 건설회사는 이미 삼 년 전부터 심각한 재정 위기에 빠져 있었어요. 여러 곳에서 빌린 돈을 갚지 못해서 파산 직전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희연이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것이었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준호도 아버지의 계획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아버지가 희연이에게 재산명의 변경을 요구하는 것을 알고도 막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결혼 전날 밤에 전화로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내일이면 끝이다. 그 애만 없으면 빚을 다 갚을 수 있다고 했어요.
준호의 증언이었습니다. 박대진 씨는 처음에는 범행을 부인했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면서 결국 자백했습니다. 희연이가 머물렀던 호텔방에서 올레안더 독성 성분이 검출되었고 박대진 씨가 그 성분을 구입한 기록도 발견되었거든요.
희연이를 죽이려고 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아프게 해서 결혼을 연기하고 그 사이에.
박대진 씨의 변명이었지만 올레안더의 치사량을 정확히 계산해서 사용한 것으로 밝혀져 계획적 살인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재판은 육 개월간 계속되었습니다. 철호 씨는 매번 법정에 나가서 딸의 억울함을 호소했어요.
제 딸은 단지 착하고 순수했을 뿐입니다. 그런 딸을 돈 때문에 죽인 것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일 심에서 박대진 씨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준호는 방조 혐의로 징역 삼 년을 받았고요. 하지만 희연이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철호 씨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희연이의 보험금과 재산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하다가 결국 한 가지 결정을 내렸어요. 희연이의 이름으로 재단을 만들어서 비슷한 피해를 당할 뻔한 사람들을 돕기로 한 것입니다.
희연아, 아빠가 내 이름으로 좋은 일을 할게. 너 같은 아이들이 다시는 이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말이야.
희연사랑재단이 설립된 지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철호 씨는 여든아홉 명의 사람들을 도왔어요. 결혼을 앞두고 상대방 가족으로부터 이상한 요구를 받는 사람들, 재산을 노린 사기 결혼의 피해자가 될 뻔한 사람들을 구해냈습니다. 재단에는 변호사, 상담사, 그리고 경찰 출신 직원들이 함께 일하고 있어요. 스물네 시간 상담 전화를 운영해서 위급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희연사랑재단입니다.
오늘도 철호 씨는 전화를 받았어요.
저 도움이 필요해요. 시댁에서 이상한 요구를 하는데.
또 다른 희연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어요. 스물다섯 살 간호사 영희 씨의 경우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예비 시어머니로부터 아파트 명의를 남편으로 바꾸라는 요구를 받았는데 뭔가 이상해서 재단에 상담 전화를 한 것이었어요. 철호 씨와 재단 직원들이 조사해본 결과 예비 신랑 가족이 심각한 빚을 지고 있었고 영희 씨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결혼 전에 진실을 알게 되어서 영희 씨는 큰 피해를 면할 수 있었어요.
희연 아버님 덕분에 살았어요. 만약 재단이 없었다면 저도.
영희 씨가 나중에 재단을 찾아와서 고마움을 표했을 때 철호 씨는 희연이가 세상을 떠났지만 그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을 구하고 있다는 생각에 위로를 받았습니다. 재단 운영하면서 철호 씨가 깨달은 것이 있어요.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요즘은 재산을 노린 사기 결혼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어요. 피해자들은 대부분 착하고 순수한 사람들이라서 의심하지 못하다가 큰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철호 씨는 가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딸을 잃은 슬픔을 어떻게 이겨내셨나요?
슬픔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하지만 희연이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울 때마다 그 아이가 여전히 세상에서 선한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것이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매년 희연이 생일에는 재단 직원들과 함께 희연이 무덤을 찾아갑니다.
희연아, 올해도 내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을 도왔어. 서른두 명의 딸들이 너 덕분에 안전하게 살고 있단다.
무덤 앞에 심어놓은 장미꽃이 바람에 흔들릴 때마다 철호 씨는 희연이가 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다고 느낍니다. 요즘 철호 씨가 특히 신경 쓰고 있는 일이 있어요. 시니어 세대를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부모님들이 알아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자녀의 결혼을 앞두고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어떤 신호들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지.
매월 한 번씩 부산 시내 복지관에서 강연을 하고 있는데 많은 어르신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고 있어요.
우리 때는 중매로 결혼해서 이런 일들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요즘은 정말 복잡하네요.
그렇습니다. 요즘은 예전과 달라요. 하지만 부모의 관심과 사랑은 변하지 않죠. 자녀가 이상한 신호를 보낼 때 그냥 넘어가지 말고 깊이 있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호 씨는 또한 젊은 세대들에게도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결혼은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닙니다. 가족 간의 만남이기도 하죠. 상대방 가족의 경제 상황이나 요구사항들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해요. 특히 재산 관련해서 이상한 요구를 받으면 반드시 전문가나 주변 사람들과 상의해야 합니다.
재단에서는 이런 상황을 예방하기 위한 체크리스트도 만들어서 배포하고 있어요. 결혼 전에 주의해야 할 신호들, 이상한 요구를 받았을 때 대처 방법, 긴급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연락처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요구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보호하고 존중하는 것이죠.
희연이가 세상을 떠난 지 삼 년이 지났지만 철호 씨의 하루는 여전히 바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재단 사무실로 가서 상담 전화를 받고 위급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돕습니다. 저녁에는 집에 돌아와서 희연이 사진 앞에서 하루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요.
희연아, 오늘 또 한 명을 구했어. 스물여섯 살 선영이라는 아이야. 너와 비슷하게 착하고 순수한 아이였는데 위험한 상황에 빠질 뻔했단다. 하지만 우리가 도와줘서 안전해졌어.
가끔 철호 씨는 꿈에서 희연이를 만나기도 해요.
아빠, 고마워요. 제가 못다 한 일을 아빠가 대신 해주시고 계시네요.
희연아, 내가 세상에 없어도 내 이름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있단다.
최근에 철호 씨가 가장 뿌듯하게 생각하는 일이 있어요. 재단을 통해 도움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 자원봉사자가 되어서 다른 피해자들을 돕는 사람들이 생긴 것입니다. 영희 씨도 그중 한 명이에요.
제가 도움을 받았으니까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도와야죠.
매주 토요일마다 재단에 와서 상담 업무를 돕고 있어요.
이런 선순환이 계속되면 우리 사회가 조금씩 더 안전해질 거라고 믿어요.
철호 씨의 바람입니다. 요즘 철호 씨는 희연사랑재단의 활동 범위를 더 넓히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으로 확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우고 싶어 하거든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함께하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미 서울, 대구, 광주 등 여러 지역에서 비슷한 일을 하고 싶다는 연락이 오고 있어요. 철호 씨는 또한 희연이 사건을 다룬 책을 출간할 계획도 가지고 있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알아야 해요. 그래야 비슷한 피해를 예방할 수 있거든요.
책에는 희연이의 일기 내용, 사건의 전말, 그리고 재단 활동을 통해 만난 다른 사례들이 포함될 예정이에요. 출간 수익금은 모두 재단 운영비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희연이가 남긴 마지막 편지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아빠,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는 희연이를 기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 아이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가끔 사람들이 철호 씨에게 물어봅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매일 슬픈 사연들을 듣고 계시는데.
물론 힘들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보람이 있어요. 누군가의 딸이, 누군가의 아들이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때마다 희연이도 함께 기뻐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철호 씨는 이제 일흔을 앞두고 있지만 여전히 에너지가 넘칩니다.
희연이가 저에게 새로운 삶의 목적을 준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었는데 지금은 매일이 의미 있고 소중해요.
오늘도 철호 씨는 희연이 사진 앞에서 말합니다.
희연아, 아빠가 내 이름으로 오늘도 좋은 일을 했어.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야. 내가 세상을 떠났지만 내 이름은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희망의 등불이 될 거야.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여러분의 자녀나 손자, 손녀가 결혼을 앞두고 있다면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세요. 사소한 신호라도 놓치지 마시고 충분한 대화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 철호 씨처럼 큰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작은 관심과 사랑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줄이 될 수 있거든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픈 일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을 위한 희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이 가진 가장 아름다운 능력이 아닐까요? 희연이라는 이름은 이제 한 사람의 딸이 아닌 모든 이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어디선가 희연이의 이름으로 누군가의 위험한 하루가 안전한 하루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이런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남겼다면 그것만으로도 희연이와 철호 씨에게는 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한 사랑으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